챌린지가 우릴 기다리고 있었네. 케이크와 함께.
Okay.
이제 시작이야. 내 케이크를 장식할 음식이 무엇일지 너무 궁금해. 이러다가 돌림판이 영원히 돌겠는걸? 그러나 아무도 나를 방해할 수 없어. 난 눈을 감겠어.
What's the matter with you?
헐, 와사비야? 맛있는 게 나오길 바랬는데. 이건 꿈이야, 미야. 이제 내 차례야. 나는 운이 좋았으면 좋겠다. 우와, 그래. 화살표가 중간을 가리키면 아무것도 없나? 아니야, 둘 다 얻을 수 있네.
Okay.
가장 좋은 점은 이것이 케이크와 잘 어울린다는 거야. 누텔라 너무 좋아. 근데 어떻게 골고루 퍼지게 하지? 바로 그거야.
What? Hey!
Oh.
뭘 하겠다는 거지?
All right, all right.
장식 도구가 필요해. 아마 주걱이 도움이 될 거야. 맛있어 보이는데? 이 케이크도 먹어보고 싶어. 아직 다가 아니야. 이제 롤러로 케이크 위에 초콜릿을 바를 거야. 이제 초콜릿으로 넘어갈 차례야. 포장지를 제거한 다음에 이걸 시작해야 해.
Bingo!
그 다음 이렇게 하는 거야. 우와. 사이즈를 실수하지 않으려면 줄자로 길이를 재야 해. 크기가 딱 맞네. 이제 초콜릿바 테두리를 만들 수 있겠어. 케이트, 뭘 기다리니?
Okay.
너도 너의 와사비를 뜯어. 응, 아. 냄새가 너무 매워. 하지만 내가 용감함을 증명하겠어. 나 와사비가 전혀 두렵지 않아. 케이크에 와사비를 바르는 것만 남았어. 그럼 주걱을 사용해야지. 아마 미아가 반대하지 않겠지? 아하, 여기 누텔라가 조금 남았네. 됐어. 물론 주걱을 씻을 필요는 없겠지? 미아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몰래 다시 놓아두겠어. 이상하네. 왜 초록색이지? 와사비 같은데? 케이트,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에이, 어떻게 감히 내 눈을 때릴 수가 있어. 끝이야. 말은 그만하고 어서 먹자.
아마 케이트가 완전 미친 것 같아. 행운을 빌어줘.
Ew, gross!
하하, 어때? 맛있어? 이제 케이크를 먹을 시간이야. 뭔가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 내가 맞았어. 이렇게 맛있는 케이크는 처음이야. 이건 남길 수 없는 맛이야. 진짜 초콜릿 천국이야. 헤이, 초콜릿 천국? 난 케이크 아니라 거의 화염 방사기 수준인걸? 좋아, 됐어. 안 돼. 이럴 줄 알았어. 입이 불타고 있어. 도와줘. 이것도. 쉿, 조용해. 다른 사람의 것을 가져갔으니 처벌 룰렛을 돌려야 해. 아, 안 돼. 나 계란 싫은데. 그래도 벌 받아야 해. 도둑질은 나쁜 거니까. 내 생각에 이걸 케이크 말고 내 머리에 붓는 게 더 낫겠어. 아, 끔찍한 일이야. 엉망이 됐어. 제발 맛있는 거. 미야, 뭘 자고 있어? 아싸, 난 사탕 박스야.
Awesome!
난 뭘 얻었지? 강아지 사료? 하지만 난 개가 아닌걸. 그래도 먹어봐야지. 여기 맛있는 과자통이 있어.
Hey! What? Awesome!
개밥은 아무도 안 먹어봤을 거야. 어쩌면 맛있을지도. 단지 이게 열리지 않을 뿐인데. 특별한 지퍼가 있네?
Really? Oh no!
아, 이 사료 냄새가 머리를 아프게 해. 난 사탕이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것들은 너무 시고 맛있어. 케이크에 딱이겠어. 서로 매우 잘 어울릴 것 같아. 대박! 예뻐졌네?
Awesome!
중요한 건 역시 맛있다는 거야. 이렇게 예쁜 조각이야. 신맛이 느껴져.
Ew, gross!
응, 좋아.
Hooray!
Could you please?
케이트, 그만 보고 내 사료를 먹어.
No!
만약 봉지를 다 쏟아버릴 수도 있으니까 손으로 꺼내도 충분하겠어.
Awesome!
응, 충분해. 안 되지. 모두 부어.
Okay.
왜 이렇게 화를 내는 거야?
Oh no!
이제 만족해? 이제 나는 케이크 아니라 거의 음식을 가지고 있어.
제발 토만 안 했으면 좋겠다.
Oh. Hey, you!
강아지들은 이걸 어떻게 먹는 거야 도대체? 이럴 수가. 안녕 귀염둥아. 마침 잘 왔어. 나에게 많은 사료가 있어. 무슨 일이야? 강아지가 어디서 왔지? 난 알레르기가 있어서 참기가 힘들어. 어서 내보내. 넌 정말 사악하구나. 만약 강아지가 이걸 먹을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을 거야. 안 돼. 못하겠어. 너 먹고 있어? 내 사탕이 너무 셔. 심지어 엄청. 넌 내 얼굴을 봤어야 해. 핸드폰이 멀리 있어서 사진을 못 찍는 게 너무 아쉬워. 정말. 너가 얼어있는 동안에 몰래 음식을 강아지에게 나눠줘야겠다. 귀염둥이야, 맛있게 먹으렴. 또 강아지야? 케이트, 넌 또 규칙을 어기고 음식을 안 먹었어. 다시 벌칙 룰렛을 돌려야 해.
Oh no!
안 하면 안 될까? 안 되지. 알겠어. 뭐 어쩔 수 없지. 안 돼. 이건 화장을 다 망칠 거야. 그거 참 재밌겠구나. 아, 안 돼. 얼른 세수를 해야 해. 걱정 마. 너한테 엄청 잘 어울려. 시작된 거야? 그럼 내가 먼저 할래. 우와, 뭐가 나올지 보자. 초콜릿이야. 근데 이건 뭐지? 어떻게 먹는 거야? 완전히 녹아버렸어. 불쌍하구나.
Bingo!
뭔가 생각해내야 해. 어떻게 먹어야 할지 알겠어. 자, 꿀과 가위가 필요해. 너무 맛있네. 이제 얼음에 액상 초콜릿을 부으면 얼어서 먹을 수 있어. 그리고 초콜릿을 그릴 수 있어. 굉장하지? 난 이미 침을 흘리고 있는 것 같아. 먹어볼게. 너무 맛있어. 마리 뭐 보고 있는 거야. 너 걸 먹어. 초콜릿 얼음?
What?
진짜야? 얼음이 가득해. 어디 한번 볼까?
Yummy!
맛있어 보이고 냄새도 좋네. 근데 마치 돌덩이 같아. 이건 씹을 수도 없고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어서 부러져. 좋아. 뭐 아이스크림처럼 핥아 먹어야겠어. 괜찮겠지? 난 영원히 먹을 거야. 초콜릿이 이제 녹았으니까. 내가 좋아하는 모양을 만든 뒤 먹을 거야.
이번엔 뭐가 나올까? 내가 먼저 할래. 그래, 먼저 해. 얼어있는 와플? 와플을 좋아하긴 한데 언 건 아니야. 돌덩이 같아서 이가 부러질 거야. 너는? 알아볼게. 난 향기로운 구워진 와플이야. 너무 맛있겠다. 기다릴 수 없을 것 같아. 이런, 너무 뜨겁잖아. 내 손. 어떻게 구운 거야? 마리, 여기 와플 받아. 휴, 훨씬 좋네. 고마워. 근데 이렇게 뜨거우면 어떻게 먹으란 거지? 좋은 생각 있어. 더러워지지 않기 위해 포크랑 나이프로 먹는 거야. 이렇게 조각 내서. 맛있다. 너 뭐 하는 거야? 이 바보 같은 와플 같으니. 분해할 거야.
Oh my God.
만세! 조각은 먹을 수 있겠어. 아니야, 너무 딱딱해. 먹고 싶지 않아.
Okay.
미야, 슬퍼하지 마. 내 걸로 나눠 먹으면 돼. 자, 같이 먹자. 자, 열어볼까? 마시멜로가 담긴 핫초코야. 너무 좋아. 위에 마시멜로가 많이 얹어져 있어. 빨대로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왜 넣을 수가 없지? 만세! 그럼 난 진짜 핫초코겠네. 이건 불공평해. 내 핫초코는 차갑단 말이야. 뭐, 이걸 어떻게 마시지?
Oh.
일단 맛부터 보자. 맛있긴 하네. 자, 난 운이 좋은 것 같아. 부드럽고 달콤한 마시멜로우를 얻었어.
Mmm, yummy.
근데 너무 뜨거워. 컵을 잡을 수가 없어. 어쩌지? 아하, 장갑을 끼고 마시면 되겠다. 그럼 손에 느낌이 나지 않을 거야. 좋아. 너무 맛있어. 넌 얼음이나 먹어.
Oh.
너 왜 먼저 하는 거야? 같이 해. 3, 2, 1. 라면이네. 만세.
Mmm, yummy.
굉장해. 잠깐, 이건 또 얼어있잖아. 집을 수조차 없어. 이건 먹을 수 없어. 넌 참 운이 안 좋구나. 난 맛있게 먹어볼게. 닌자처럼 지팡이를 휘둘러서. 먹어볼게. 좋아. 안 돼. 내 입이 타는 것 같아. 조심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난 국수를 녹이는 방법을 알겠어. 날 좀 도와줘, 미야. 자, 이제 나도 라면을 즐길 수 있겠어. 휴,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 너무 매웠어. 고마워. 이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맛있다. 어라? 미안해. 너무 정신이 없어서. 에이, 그러면 안 되지. 또 이겨보자. 어떡해? 내가 이겼어. 뭐가 있을까? 녹은 롤리팝? 뭐야, 이게 너무 끈적해. 뭐, 괜찮아. 넌 무엇이 나왔니? 와, 난 전체 롤리팝이 나왔어. 잠깐. 이런, 혀까지 얼어버렸어. 너무 아파. 이제 미아에게 장난을 쳐야겠어. 자. 미아, 이거 좀 봐. 좀 도와줘. 자, 이리 와. 내가 도와줄게. 자, 성공이야. 이제 혀가 자유로워졌... 이게 뭐야? 나 너무했나 봐. 이 바보야. 내 사탕을 관리해야겠어, 이제. 자, 생각이 났어. 카라멜에서 거품을 날리면 어떻게 될까? 굉장해. 괜찮은 것 같은데? 홍삼도 너무 맛있어. 나도 줄래?
Please.
넌 이미 오늘 많이 먹었잖아. 겨뤄볼까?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뭐 하는 거야? 내가 먼저라고. 뭐가 있을까? 맛있는 너겟이네. 어서 먹고 싶어. 아, 이런, 너무 뜨거워. 이렇게 해야겠다. 너무 맛있네. 완벽해. 이제 너의 차례야. 알겠어. 얼어버린 너겟이라니 어떻게 먹지? 열지조차 못하겠어. 내가 도와줄게.
Okay.
자, 이걸 받아. 여기. 열지 않는 게 나았어. 이런 언너겟은 먹어본 적이 없다고. 그래도 시도해볼게. 돌멩이 같긴 하지만. 아하, 해동을 해야겠어. 난 다리미가 있으니까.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할까? 이게 무슨 냄새지? 됐다! 너겟이 완성된 것 같아. 먹어볼게.
Mmm, yummy.
맛있어. 나 천재지? 자, 뭐가 있을까?
Wow.
아하, 난 먼저 열었어. 난 피자가 나왔어. 이건 불공평해. 너무 맛있겠다. 내가 좋아하는 거야. 너무 맛있어.
Awesome!
자, 이제 너가 열 차례야. 알겠어. 열어볼게.
Yummy.
피자? 얼어있겠지? 그래, 그렇게 생각했어. 뭐, 괜찮아. 먹어볼게.
P-U.
아야. 내 이빨. 이걸 어떻게 먹어? 씹을 수도 없잖아. 나 생각이 났어. 자, 내가 도와줄게. 자, 이렇게 하고. 자, 씹어. 말이 이제 된 것 같아. 고마워. 이런, 내가 너무했나 봐.
Oh my God.
안 돼. 내 이빨. 어떡해. 멍청한 피자 같으니라고. 자, 이제 이걸 같이 먹자. 이번엔 조심하라고. 얘들아, 너희가 우리를 챌린지의 세계로 불러들였어. 내 금고를 먼저 열어볼게. 우와, 멋져. 나 마시는 스니커즈 초콜릿을 얻었어. 근데 어떻게 마시지? 농담이지? 그냥 뚜껑을 열면 되잖아. 어떻게 그 생각을 못했지? 나도 먹어봐도 될까? 당연히 안 되지. 이건 내 음료수잖아. 나만 먹을 거라고. 게다가 이건 엄청 맛있단 말이야. 이렇게 맛있는 건 무조건 혼자 먹을 거야. 욕심쟁이. 내가 더 맛있게 만들어주겠어. 그렇게 맛있는 거면 얼굴에 몽땅 뿌려버리겠어. 뭐 하는 거야 너? 없어졌잖아. 더 이상 마실 게 없어졌어. 이건 불공평해. 이제 금고를 열 차례야. 생선? 왜 누구는 음료수를 주고 난 생선이야. 그건 너무 더럽고 냄새나. 우리에게서 좀 떨어뜨려줘. 방에 냄새가 배기 전에 그걸 어서 먹어버려야 해. 만약 내가 토하면 너희들 책임이야. 이런 끔찍하군. 아니, 전체를 다 먹는 건 불가능해. 하지만 해야지. 뭐 맞아. 우와, 나 지금 너무 토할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왜 이런 걸 나에게 주는 거야? 제발 이 악몽 같은 것에서 나 좀 구해줘. 뭘 웃는 거야? 가능한 빨리 금고를 여는 게 좋아. 좋아, 시간이 다 됐어. 근데 이게 뭐야? 스키틀즈 하나야? 일단 맛있어 보이긴 하네. 일반적인 사탕인데? 이상해. 우와, 어떻게 이런 일이. 얘들아, 나 인간 스키틀즈가 된 것 같아. 어렸을 때부터 이런 게 꿈이었는데. 멋지다. 나 이제 무한한 사탕나무가 되었어. 나도 먹어봐도 되니? 뭐 당연하지. 우와, 맛있다. 케이트, 너도 먹을래? 아니, 좀 보고 싶지도 않아. 멋져. 이건 거의 멋진 질병 같아. 케이트, 너도 해보지 않을래? 응, 아니, 징그러워.
우와, 두 번째 라운드는 내가 먼저 열게. Surprise! 이렇게 많은 Pop It은 처음 봐. 이거 보통 Pop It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젤리야. 얘들아, 이런 거 본 적 있어? 아니, 그게 맛있을까? 당연하지. 단순한 맛은 아닐 거야. 얼른 빨리 먹어보고 싶어. 얼마나 맛있는지 보자. 응, 맞아. 응, 나도 먹어보고 싶어. 아마 조금 베어 물어보는 건 케이트가 반대하지 않겠지? 난 반대하지 않을 것 같아. 당연히 안 되지. 내 음식은 만질 생각도 하지 마. 이건 다 내 거야.
Okay.
그래, 내 금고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볼까? 아, 모르는 게 나을 뻔했어. 난 세상에서 벌레가 제일 무서워. 내가 왜 이런 벌을 받아야 하는 거야? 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제발 이 무서운 것들 좀 떼줘. 부탁이야. 정말, 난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작은 청소기가 케이트를 구할 거야. 덕분에 살았어. 어, 아니. 벌레 하나가 아직 남아있는데? 어디? 어디에? 인중에 있어. 이런, 내가 하나를 놓쳤군. 무서워하지 마, 케이트. 내가 없애줄게. 이제 청소기를 치워줘. 입술이 빨려 들어가고 있잖아. 나 할 만큼 했어. 아주 만족해. 그래, 케이트, 너 입술 봤니? 너 지금 완전 개구리 같아. 다른 사람을 비웃는 건 나쁜 거야. 그것 때문에 너에게 벌레를 먹게 하겠어. 너 뭐 하는 거야? 이런 끔찍한 짓을. 어서 얘들을 떼줘. 자, 이제 금고에 뭐가 있는지 볼까? 응, 볼게. 이럴 수가. 어떤 물약이 있는데? 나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녀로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느낌이 너무 이상해. 아, 이게 무슨 일이지? 도와줘, 부탁이야. 날 끌어올려줘. 이제 세상에서 난 가장 작은 소녀야. 이런 귀염둥이. 쓰다듬어주고 싶잖아. 에이. 아하. 이제 세상에서 난 가장 작은 소녀야. 이것도 장점이 있는데, 예를 들면 Pop It이 나에겐 트램폴린이 되었어. 이런, 그녀는 너무 귀여워졌네. 에이, 너무 아파. 내 손가락에 무슨 짓을 했는지 봐봐. 넌 대가를 치러야 해. 케이트, 너도 그녀가 벌레랑 싸우는 걸 보고 싶지 않니? 난 왠지 아마 재밌을 것 같아. 어서! 줄리, 너만 믿을게. 그녀가 살아남길 바래.
받아라. 응, 응, 그래, 그렇게. 응. 줄리, 너 정말 대박이야. 줄리, 축하해. 너 정말 멋있구나. 얘들아, 다 너희의 응원 덕분이야. 이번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어, 안 돼. 생고기를 어떻게 먹니? 얘들아, 미안하지만 이건 정말 너무해. 자, 여기 접시. 맛있게 먹으렴. 이건 고기가 아니라 거의 고무야. 물어뜯는 것조차 불가능해. 난 포기할래. 아마 칼이랑 포크가 널 도와주지 않을까? 자, 이제 먹어. 이런. 이건 좀 과한 것 같은데? 이제 접시까지 먹게 생겼어. 어쩔 수 없지. 사람들이 고기를 굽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생으로 먹는 건 불가능해. 한 입도 충분한데. 더 이상은 먹을 수 없어. 줄리, 이제 너의 금고를 열어봐. 볼까? 신기해. 신기한 마술 지팡이가 있는데? 우와, 어떤 주문이 가능한지 궁금한데? 그리고 이 지팡이 기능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한번 돌려봐. 아! 됐다! 아마 나 터득한 것 같은데? 근데 거의 날 태울 뻔했어. 어떻게 했는지 봐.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이건 내가 아니라 지팡이가 있어. 이렇게 되면 그녀는 나를 해칠 수도 있을 것 같아. 책상 위에 놔두자. 모두 불타버리기 전에. 케이트, 이제 너의 금고를 열 차례야. 그래, 알겠어. 안에 뭐가 있는지 너무 궁금하다. 맛있는 거야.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우리에게도 좀 나눠줘. 어딜 감히. 난 한 통만 있다고. 그렇게 아이스크림이 많지 않단 말이야. 전부 내 거야. 작은 숟가락은 어울리지 않아. 뭔가 더 큰 게 필요해. 이제 됐다. 더운 여름엔 아이스크림만한 게 없지. 한 입만이라도 주면 안 될까? 당연히 안 되지. 혀를 내밀지도 마. 욕심쟁이. 케이트, 무슨 일이야? 이상해졌는데? 나 알겠어. 동상에서 그녀를 구할 거야. 요술봉을 사용해보자.
Thank you.
얘들아, 구해줘서 고마워. 너희 아니었으면 난 영원히 얼어 있었을 거야. 이게 뭔지. 안 돼! 나 불타고 있어. 이건 내 고기를 구울 절호의 기회야. 맛있는 바베큐를 만들어주겠어.
마침 방금 배가 고팠는데. 케이트, 너의 머리가 나를 구했어. 아주 맛있어. 진짜 맛있는 바베큐가 되었네. 고마워, 케이트.
Okay.
다음 것을 열어볼 차례야. 우와, 다들 좋아하는 누텔라야. 물론 나도 예외가 아니지. 헤이, 너가 뭘 했는지 봐. 문제없어, 내가 고칠게. 에이, 아파. 뚜껑 좀 던지지 마. 이제 안 그럴게. 이제 이 맛있는 누텔라를 먹는 일만 남았어. 줄리, 너는 맛볼 생각도 하지 마. 하지만 성공했지롱. 이런 욕심쟁이. 난 한 방울도 먹지 못했어. 맛있다. 얘들아, 나 문제가 생겼어. 손이 병에서 빠지지가 않아. 빼는 것 좀 도와줘. 친구를 위해 뭘 못해주겠니? 기다려봐, 꺼내줄게. 영차, 힘을 줘. 조금만 남았어. 우와, 드디어. 병에 초콜릿이 많이 남았네. 이건 우리가 먹자. 도와줘서 고마워. 평생 이런 손으로 살아야 하는 줄 알았는데. 케이트, 이제 너의 금고를 열 차례야. 뭔가 이상한 냄새가 나. 오, 안 돼. 안에 매우 냄새나고 색이 이상한 치즈가 있어. 이건 내 능력 밖이야. 아마 우리가 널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너무 싫어. 얘들아, 너무 역겨워. 거의 토할 뻔했잖아. 줄리, 내 금고엔 뭐가 들어있을까? 나도 너무 궁금해. 드디어 우린 자유구나.